본격 히미코 써보기 프로젝트 실행해 보겠습니다. 렛츠 고. 다이바 空想苦言。天の鎖。道しるべ。青きなさ。星を覆う天外を。死放題に扱ってあげましょう。死放題に扱ってあげましょう。

た<う>道の<も>この城の水の日の城にようこそお茶のねすの次の戦場に案内してくださいまだまだ打ち足りません。 히미코 스킬이 제가 큐피가 없어서 999거든요. 어, 10, 10, 10이었으면 은 아마 확, 확정... 지금 난수일타죠 확정 일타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너무 아쉽습니다. 열심히 앵벌이해서 큐피 모아갖고 10, 10 시작해줄게요. 히미코 뽑았으니까 써야지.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도 뭐 오기타 소지 뽑으시려면 뽑으시고. 화이팅입니다. 폭사하지 마시고, 기만하세요. 3, 2, 1, 뿅!